안녕하세요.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허니허니를 만나서 라이딩을 하러 갑니다. 마이크 케이블 때문에 음량이 좋지 않았는데 보시느라고 좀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죄송하고 오늘은 라이딩 하기 전에 잠깐 들려야 할 곳이 있습니다. Hello! 오랜만이다.
뭐 바뀌었는지 빨리 체크해줘.
뭐?
뭐 바뀌었는지.
타이어가 바뀐 거구나.
이름 뭔지 알아요?
뭐?
그래블 킹. <laughs> 오늘 신제품이 많은데 아마 숨은 그림 찾기처럼 이렇게 잘 드러나지 않을 거야.
찾아야 돼 내가 꼭?
네, 찾아야지. 오늘 테마
뭔데? 숨은 그림 찾기?
Hide and seek.
뭐? 이거 신발도 새 거 아니지?
신발? 이거는 원래 있었지.
옛날 거 있던 거지?
네. 나 진짜 애사심으로 오늘 입고 왔어.
뭐?
우리 이제 이거 하잖아요.
응.
피어싱.
POC 오케이 포스 <laughs> 숨어져 있네 여기.
애사심 얼마? 기흥 인터내셔널. Watch cycling. 원래 우리 오늘 충주 가기로 했잖아. Gravel bike 라이딩. 신발 막 살까 하다가 우리 이거 사지 말자.
안 샀잖아. 저는 오랜만에 브리또를 먹으러 왔습니다.
왜 찍어달라 그런 거야? 그냥 찍긴 찍었어. <laughs> 열심히 찍긴 찍었는데 왜 찍어달라 그런 거야?
많이 문의하라고.
뭘?
이거 없어 이제 못 사 이제.
이거 누구 때문에 사게 됐죠?
이거요?
네.
커피 마시고.
<laughs>
바디가 이렇게 생겼어.
아, 그래서 이번에 산 거는 이제 신발이랑 휠셋 산 거네. 뿌꾸뿌꾸 뿌꾸뿌꾸. 그래도 다행이야. 이거는 안 사서. 뿌꾸뿌꾸. 오늘 리뷰용으로 가져온 건 뭐야?
에페토 마리포사 지우스타 포르자 2.
<laughs>
라라라 라라라.
근데 이거 왜 샀어?
이거 연초에 이제 리모델링도 하고 너무 힘들었는데 뭔가 선물을 주고 싶었어.
나한테? 고마워.
<laughs> 성원이는 뭘 갖고 싶은지 내가 옛날부터 알았거든. 뭘 갖고 싶어 하는지.
자신한테 물었구나.
물었어. 계속 물었는데 대답은 한결같았지. 이걸 사달래. <laughs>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. 여기에 굉장히 프리 사이즈한 그 눈금으로 표시가 돼 있고, 이걸 누르면 소켓을 뺄 수가 있는데, 네, 이렇게 뺄 때도 누르고 빼야 돼.
끼고 빼올 수 있구나.
안 하면은 안 들어가. 네?
근데 이거 자주 써?
소리가 달라. 라쳇 소리가 달라. 이게 딱깍딱깍 할 때도 딱깍딱깍 해. 나 지금 또 쓸 건데?
몇 번 쓰냐고. 어디 쓰게?
아 잠깐, 저기 <laughs> 그래서 가정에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산 거야. 십자, 일자.
십자 드라이버 제일 많이 쓰는 거 아니지?
아니야.
<laughs>
이걸 PH1이라고 하나?
별로 안 써봤지?
나 몰랐네.
안 써봤지? 몇 번 써봤어? 실사용 몇 번이야?
이거는 소장용이야. 그냥 이렇게 갖고 있는 거야. 이렇게 갖고 있는 거야. 아, 편안하다. <laughs>
그래서 이거 다른 사람이 산다 그러면 추천할 만해?
난 남들이 많이 안 샀으면 좋겠어.
이거랑 맞는 사람은?
이걸 만든 사람? 최 이사님?
보고 계실 거야.
오케이.
최이사님.
별 5개로 표현하면 몇 점이야?
10개.
아, 5개라니까.
아니야, 10개 줄래. <laughs> 10개, 10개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자전거 재밌게 탔습니다. 커피도 마시고 형이 먹고 싶어하는 브리또도 먹고, 네. 그리고 토크렌치도 아까 이용해서 보여드렸는데 잘 보셨죠? 아무나 안 보여주는 건데 이제 형이 <laughs> 뭐 하고 있는데 제가 클로징 오늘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, 다음 주는 아니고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.
다시 원래 주인 돌아왔습니다.
약속 받는 거잖아 이거. 약속 받는 시간.
<laughs> 원래 다시 돌아왔고, 오늘도 성원이는 뭐 전 짧게 탔지만 저는 이제 또 빨리 가봐야 되는 일정이 있어서 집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이제 언제 나오나? 네, 언제가 뭐 나오겠지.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무언의 약속.
바이!